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 출발대 열리고 부경의 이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2번 청담K와 4번 용비패왕, 7번 불의 전사 세 마리가 출발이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9번 백투더 레이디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한세네 자마인 백투더 레이디가 선행을 노리고 있고 안쪽으로 6번 국대 레전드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빠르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번 경주의 인기마 4번 용비패왕 늦출발을 만회하면서 바깥쪽에서 2위까지 진출해 나오면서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9번 백투더 레이디와 4번 용비패왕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로 이제 바깥쪽에서 선두까지 빼앗는 4번 용비패왕입니다. 4번 용비패왕과 안쪽에 9번 백투더 레이디 두 마리가 접전을 벌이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 바깥쪽을 도는 6번 국대 레전드가 3위, 안쪽으로는 1번 뉴리더와 3번 럭키로드, 여기에 7번 불의 전사가 6위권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이제 4번 용비패왕이 단독선두로 나서 있습니다. 유일한 2세마로 출전한 4번 용비패왕과 9번 백투더 레이디가 계속해서 2위 자리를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추입하는 11번 내편입니다. 김혜선 기수와 함께 바깥쪽 빠르게 추입하는 11번 내편, 작은 체구임에도 불구하고 탄력적인 걸음을 발휘하면서 바깥쪽에서 선두까지 부상하고 있습니다. 11번 내편 여제 김혜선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 안쪽에서는 9번 백투더 레이디가 단독 2위, 4번 용비패왕은 3위로 밀렸습니다. 11번 내편, 여기에 9번 백투더 레이디와 4번 용비패왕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김혜선 기수 컴퓨터 같은 차분한 기승, 바깥쪽에서 서서히 치고 나오면서 결국 앞선 말들을 따라잡고 바깥쪽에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9번 백투더 레이디 그리고 기대를 모았던 4번 용비패왕이 3위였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 424kg의 작은 말입니다. 11번 내편 바깥쪽 추입에 성공했고 9번 백투더 레이디가 2위, 4번 용비패왕은 3위였습니다. 4위는